안녕하십니까. 엠제이경매스쿨의 안대리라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추천드릴 물건은 음, 아쉽게도 공동주택 가격이 일억 이상 되는 물건입니다. 그래도 수익률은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물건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물건은 경남 창원 마산 회원구 내서읍에 있는 현대성우아파트입니다. 백일 동의 이백이 호고요. 현재 해당 아파트는 저층입니다. 자, 지도를 같이 보시게 되면 현재 백일 동 이백이 호. 자, 백일 동은 현재 남향을 보고 있네요. 자, 이 층 이백이 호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백이 호인데 저층이라도 앞에 가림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view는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 road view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보시다시피 여기가 백일 동입니다. 백일 동 이백이 호 저층이지만 앞에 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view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가림이 없기 때문에 어, 도로변에 건물이 위치해 있어도 답답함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자, 그리고 건물 면적은 팔십사 타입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고 이거는 전용 면적이기 때문에 공급 면적을 보셔야 됩니다. 자, 사건은 임의경매, 소유자, 채무자가 다르네요. 입찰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최저가는 일억 천칠십이만 원이고요. 일억 천칠십이만 원 이상 쓰셔야 낙찰이 됩니다. 자, 권리 분석을 보시게 되면 현재 임차인 현황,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음. 현재 임차인은 없는 상태고요. 보시다시피 소유자 세대만 등재되어 있다. 소유자만 거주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상황이라도 소유자가 거주할 상황이 크고요. 네, 소유자는 인도명령 대상자이기 때문에 추후 낙찰 받으시고 인도명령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반 물건 명도는 직접 대면해봐야 어, 명도의 그 가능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우선 법적 절차대로 진행하시다가 해당 소유주분과 원만하게 협의하셔서 최종적으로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셔서 강제집행 비용도 고려하셔서 입찰을 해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관리비 체납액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준 약 백오십만 원이 연체되어 있다고 하네요. 현재 이천이십 년 구월이므로 관리비 체납이 더 늘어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하셔서 관리사무소에 문의하셔서 정확한 금액을 한번 보시고 입찰가 산정할 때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권리 분석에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물건은 매매는 호가 한 일억 칠천 정도 예상합니다. 제가 인근 부동산, 인근 부동산에 전화를 돌렸을 때 매매는 수리 안하면 일억 칠천, 뭐 일억 육천 중반까지는 보셔야 될 거고요. 수리가 좀 돼 있다 하면은 일억 팔천 정도까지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수리가 된, 수리를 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조금 더 잘 팔리는 경향은 좀 있습니다. 어, 상태에 따라서 도배, 장판, 싱크대, 화장실 정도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세는 수리하면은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삼천 정도, 전세가 없어서 잘 나가는 편이라고 합니다. 전세가 귀하고요. 낙찰 후 수익 방향성을 정확히 하시고 입찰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저가 일억 천칠십이만 원 대비 전세가가 낮아서 입찰 후 일부 수리하셔서 향후 수익 상승을 기대하고 가져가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단타를 생각하셔서 적정한 입찰가를 산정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수리 안하고 일억 육천, 수리해서 일억 팔천 뭐 그 이상 한번 생각해 보셔서 수익률 비교를 해 보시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